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BE 앨범이 도착해가지고 바로 unboxing을 해보도록 할게요. 짜르란. 아, 이게 그 위버스 특전.
특전. 이쁘다. 음각? 음각으로 돼 있어요.
음각으로 해서 너무 예쁘다. 짜란. 되게 두꺼운데?
진짜 두껍다.
엄청 두꺼워요. 자, 메이킹으로. 이렇게 열자마자 포카가 있어.
<laughs> 엎드려 있는 거네, 방에서.
이번에 애들한테 되게 어울리는 방으로 해놔가지고 웃는 거 너무 귀여워. 윤기 이번에 너무 귀엽게 나왔다.
응.
호비. 호비도 너무 귀엽다. 지민이. 벗기 위해 옷을 입는 남자죠? <laughs> 태형이. 아, 웃는 거 너무 귀여워. 타타 같잖아, 진짜. 정국이.
시크해.
아, BE 이렇게 본인들 손글씨로 BE라고 적혀있어요. 자, 단체까지. 아, 이번에 진짜 앨범이 너무 해져가지고 단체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엽서들. 엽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엽서 너무 예쁘다. 짠. 이게 그 액자인가봐요. 근데 이거 되게 좀 예쁘다.
응, 응.
이렇게 그냥 이렇게 세워놔도 예쁠 것 같아. 이거를 자, 사진을 보니까 여기 사진 꽂는 곳이 있어요. 여기다가 사진을 꽂고, 아이고, 사진을 꽂고 이렇게 예쁘죠?
오. 응. 엄청 아이디어가 좋다. CD 진짜 예쁘다.
CD. CD 진짜 너무 예쁘다.
CD가 굿즈야.
그니까 CD가 이번에 진짜 앨범 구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가사 브로마이드?
아, 그때 스포할 때 <laughs> 애들 unboxing 할 때 펼쳐서 보여줬던 거 그건가 보다.
그쵸, 그쵸. 가사 브로마이드. 그려놓은 것 봐. 가끔 보면 소녀 감성이에요.
<laughs> 이게 정성 들여서 써.
<laughs> 가끔 보면
석진이 글씨 보면 알 수 있어.
그니까 너무 잘 썼어요. 저보다 글씨를 다들 잘 쓰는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악필이라서.
잘 그렸어.
이거는 그래요.
아, 글씨 진짜 잘 쓴다. 나보다 잘 써.
그쵸? 글씨를 다들 남자치고는 잘 쓰는 것 같아요.
응.
그리고
이게 윤기 글씨는 윤기를 닮았어.
<laughs> 글씨체가 다 자기 닮았어요. 병.
호석이가 되게 여자 글씨 같잖아.
그니까. 자, 스테이.
정국이가 쓴 거네.
글씨체들이 진짜 자, 다이너마이트.
아, 멋냈어, 글씨.
네. 이렇게 정성을 가득 담은 가사집이었습니다.
사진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분위기가 너무 좋다.
그러니까.
흑백 모드라서 너무 잘 어울려.
여기에는 이제 앨범을 만들면서 멤버들의 소감 같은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브로마이드. 이게 브로마이드. 아, 브로마이드. 아, 저는 이게 약간 아쉬운 게, 아, 이렇게 접는 거 말고 원래 그 전에 했던 것처럼, 어?
아, 맞아. 직원통에다가.
빅히트 보면은 좀, 어?
<laughs>
이거 안 좋아한다고, 어?
아, 포스터가 좀 접혀오는 거 좀 아쉬운데? 그러면 패키지가 너무 커지잖아요. 그럼 다음에 하는 걸로 합시다. 예?
아, 근데 사진 너무 예쁘다.
사진 진짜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떡해? 김태형 얼굴 확대시켜주세요. 얼굴 확대. 민윤기. 아, 이거 봐봐. 이렇게 이 부분 접혀 있잖아.
아, 봐봐. 얼굴이 접히잖아.
이 부분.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진짜.
아, 진짜. 근데 다 컸구나. 짜라란. 아, 잠깐만.
어, 아,
아,
너무 예쁜데? 분위기 있다.
너무 예쁘다. 약간 흑백 사진이 약간 분위기가 있네요. 그치?
음. 음.
이번에 방 컨셉을 너무 잘 잡은 것 같아.
그 호석이 방이 너무 이뻤어.
응, 맞아. 완전 호석이스럽고, 그치?
어, 맞아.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이쁘다. 내 컷.
나도 이 카메라 사고 싶다.
어.
얼빡, 진정한 언박싱. 진짜 너무 예쁜데?
아, 진짜 예쁘다.
이거 근데 다 보여줘도 되는 건가? 자, 이렇게. 빠르게 넘어서. <gasps> 이게 바로 미모라고 하죠.
어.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넘어가기 싫은데?
어.
<laughs> 넘어가기 싫은데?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아, 진짜. 내가 눈치 빼시고 있지.
<laughs> 왜 침을 다시.
<laughs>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이번에 이 방 컨셉들이 각자 멤버들한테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진짜
아, 너무 이뻐.
전정국 진짜 이제 남자야. 남자의 향기가 느껴진다고.
어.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진짜.
아, 후레쉬 터트린 것도 너무 멋있다.
그니까. 너무 예쁘다, 진짜.
음, 어,
너무 예쁘다. 진짜 누구보다 형아 같은.
어.
박지민, 아, 벗기 위해 옷을 입는 남자 여기 또 나오죠? 여기? <laughs>
아, 이렇게 얼박사시 하나씩 있으니까 너무 좋다.
그니까. 정말.
너무 예뻐.
아,
너무 예쁘다.
지민이 좀 야해.
잘했어, 지민아.
<laughs> 아, 이 포즈 너무 좋은 것 같아. 이 포즈.
음,
분위기 있다. 오, 이번에 단 4명이서.
음. 약간 아날로그 TV 같은데. 와,
김남준. 아, 진짜.
늑대 눈빛이다, 진짜.
남준이 갈수록 물이 올라서.
어, 저 가운 너무 예쁘다.
누가 그렇게 웃으래. <laughs> 누가 그렇게 웃으래, 정말.
아,
근데 윤기가 이번에 진짜 파란색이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진짜 잘 어울렸어.
어, 맞아.
파란 색깔. 보니까 이 소파에 가까이서 보니까 윤기가 그린 그림처럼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든다.
음, 음.
이 소파 뒤에.
근데 난 좀 궁금해서 왜 거울을 밟고 있을까? 약간 그 의미가 좀 궁금하던데.
약간 섀도우 뭐 그런 건가?
그냥 그때 설명이 나왔는데 그 기억이 안 나네. <laughs> 그때 영상,
이 방의 핵심은 바로 거울입니다. 거울은 참 특별한 물건이죠. 내 자신을 비춰주고 내가 여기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걸 일깨워주니까요.
어제 일도 기억이 안 나는데.
자,
어,
진짜 너무, 너무 잘생겼어.
진짜 예쁘다. 어, 이번 사진 진짜 레전드다, 진짜.
그니까.
그 이런 무드도 너무 이뻐.
누가 혓바닥 내밀으래 진짜 이거.
끼 부리는 것 봐.
끼 부리고 있어. 피자 맛있겠다. <laughs> 네.
아, 하나는 약간 북형식이고 하나는 떡메모지처럼.
뭐야? 아, 그러게.
아, 너무 이쁘다.
나 혼자 보면 안 되지? 아, 순간 깜빡했다.
이렇게.
아, 단면으로 해서 정말 뜯었을 수 있게 한 거네.
그니까.
어, 책으로 된 거는 양면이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게 그리고 180도로 이렇게 펼쳐지잖아.
어, 나 이거 너무 좋은데? 이 형식? 어, 맞아, 맞아, 맞아. 우리가 항상 원했던 거.
어.
얼굴 잡히니까.
그리고, 맞아. 그리고 이거 은근 신경 쓰긴 한 것 같은 게 여백이 남아.
어, 맞아, 맞아.
여백이 남아. 이게 꽂으라고 한 것 같긴 해.
아, 일단 단면이어서 너무 좋고, 180도로 펼쳐져서 너무 좋다.
응. 멤버들이 나와. 여기다 꽂으면은 그렇게 만들었네.
좋다, 좋다.
너무 예쁘다.
나 혼자 보고 있었네? 정신 차려야지. 그만 얼굴에 홀려서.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 입에 물고 있는 거 뭐지? 새우깡인가?
아, 앨범 하나 더 사야겠어. 이거를 뜯어서 하나 이렇게 편지 쓰고 싶을 때 편지 쓰고 뒷면에다가.
그치, 하나 좋다, 좋다.
그치?
너무 예쁘다. 이게 진짜 이게 뜯어서 여기다가 꽂으라고 하는 그런 것 같네.
응. 정말 사진처럼 쓸 수 있게 엽서나. 아, 이거 너무 괜찮다, 진짜.
이거 봐봐. 이게 딱 그 용도네.
진짜.
이게 딱 그 용도네. 전정국.
아, 웃는 것 봐.
귀여워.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이렇게 다 보여드려도 되나 모르겠네.
빠르게 넘겨볼까?
네, 빠르게 넘겨.
이게 얼빵만 조금 보자, 신중하게.
맞아. 짠, 남준이는.
아, 모자 너무 귀여워.
네, 궁금하신 분들은 앨범을 사서
게다가 그래미 노미네이트 있잖아.
보세요.
이 앨범은 이제 레전드 앨범이다. 이거 소장 가치가 정말 높은 거지.
맞아. 자, 빠르게. 얼박스. 아, 너무 예뻐.
아, 호비 진짜 예쁘게 나왔다.
너무 예뻐, 진짜.
근데 저게 호비 미모야.
진짜 실물이 정호석이 나도 진짜 실물 보고 나는 호비가 그렇게 예쁜 줄 몰랐어.
실물 진짜 나 보고 놀랬었잖아. 맞아. 지금 기술이 더 발전해야 돼. 카메라가 진짜 다 못 담아, 진짜.
맞아, 못 담아. 맞아. 아, 나는 진짜 호비를 1열에서, 저는 진짜 호비를 1열에서 봤는데요. 실물이 여러분 기대하고 가셔도 좋아요. 언젠가는 콘서트나 뭐 어디서 볼 날이 있으면은 진짜 이쁘더라고요, 되게.
맞아, 맞아. 이쁘다는 말이 진짜 어울려.
맞아. 그러니까 막 잘생겼다, 막 멋지다 이거보다는 호비는 예쁘게 생겼어요.
손이 고와. 그 눈빛이 너무 부드러워.
진짜 예쁘게 생겼어. 저보다 예뻐요. 여잔데. <laughs> 맞아.
일단 7명 봐.
아, 슬픈 현실이다. <laughs> 아, 갑자기 눈물이 나네. 아, 이렇게 다 태우가 찍어준 거 아니야.
아, 이거 진짜 좋다.
어머.
이런 편집 컷이 너무 좋다.
그니까. 너무 예쁘다. 이게 빠르게 넘어가고 싶은데 자꾸 보게 되네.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네.
어?
이건
잠깐만. 근데 이거 분량이 왜 이렇게 적지?
그러니까.
응?
아.
말을 잃었어.
<laughs> 아니 누가 여기다 빨간 배경 쓰래. 아 진짜 이 변태들. 아 소름 돋는다 진짜.
아, 장난 아니야. 태용이 눈빛 봐. 미쳤다.
아, 대박이다. 아, 이거 분량 좀 높여주지.
아, 분량을. 아, 진짜.
아쉬워. 아쉬워. 아, 이거 말을 잃게 되네.
아,
저는 이제 위버스에서 샀거든요, 앨범을. 위버스 특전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커버 아주 좋아요. 커버 마음에 들어요. 커버 B.
이거 너무 좋다, 진짜.
좋다. 이거는 내 방을 여행하는 방법? 점선이 있어요. 여기 점선이. 이게 한 장씩 깔끔하게 뜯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별거,
왜? 어? 어?
여러분, 위버스 특전 역시 실망시키지 않아요.
진짜 역시 믿고.
너무 예쁘다. 이렇게 엽서처럼 뒤에. 근데 절대 엽서를 쓸 일은 없죠. 일단은 이렇게 액자로 따로 둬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위버스 특전까지 BE 앨범 언박싱을 마쳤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안녕.